컷. 수능 특강 갈래복합 오 강이야. 이백오십이 쪽. 자, 준비해 주시고요. 자, 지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실 줄거리도 딱히 필요가 없어요. 요 나와 있는 지문이 거의 전체 줄거리이기 때문에 선생님이랑 본문 내용을 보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니다. 가. 아, 먼저 우리 시대적인 바탕부터 먼저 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옆쪽에 필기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해봅시다. 천구백삼십 년 일제강점기. 일제강점기. 자, 어떤 시대를 반영했을까요? 황금 투기, 황금 투기 열풍이 과열되었던 시대가 바로 요 시대입니다. 황금 투기 열풍의 과열의 시기가 바로 요 시기예요. 자, 그리고 이 당시에 비참한 현실에서 벗어나오자고, 벗어나고자 했던 어떤, 자, 서민들의, 자, 비참한, 비참한 삶 속에서 벗어나려고 했던, 벗어나려 일확천금 그리고 횡재를 추구했던 당시의 사회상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회상. 예원아, 스탠리 세상 있어. 어, 들고 와, 저기서 해도 괜찮아. 자, 합시다. 비참한 삶 속에서 너무 살기가 힘드니까 일제강점기니까 이 속에서 일확천금이나 횡재 있지는 것들. 뭔지 알지? 로또 같은 거. 자, 그런 걸 추구했던 사회성이 완전 반영돼 있는 이야기예요. 당시 되게 많았던 거야. 그리고 얘들아 있잖아. 이게 일본도 우리나라한테 약간 퍼트린 거나 마찬가지고, 자영농은 자기 땅 가지고 있는 농사 있지. 자영농들은 이 금에 빠져가지고 자기 밭을 파헤치는 거야. 땅 있는 사람들은 다 땅 팠어. 금 나온다는 소문을 막 내가지고. 어, 근데 너 농사 지어야 되는데 막 땅 파봐라. 되겠나? 안 되겠지? 그자 농사 지어놔야 되는데. 자, 그러면 자영농은 농사 지을 게 없으니까 빚 때문에 막 빚더미에 몰려가지고 소작농이 된다. 소작농들은 다 노비 돼버린다. 음, 해서 사실 우리나라를 더 몰락하게 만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금열풍이었다. 이 당시에. 자, 그럼 내용을 한번 볼게요. 가, 자네 돈벌이 좀 안 하려나? 이 밭에 금이 묻혔네. 금이! 이거 수재가 영식이를 회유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뭐? 하니까 바로 이 산 너머에 큰 고래 광산이 있다. 광부를 삼백여 명이나 부리는 노다지판인데 매일 소출되는 금이 칠십 냥을 넘는다. 돈으로 치면은 칠천 원. 그 줄맥이 금줄입니다. 큰 산허리를 뚫고 이 콩밭같이 뻗어나왔던 건데 둘이서 파면은 불과 열흘 안에 줄을 잡을 수 있고 적어도 하루에 서돈씩은 딸 수 있대. 우선 삼십 원만 해도 그게 돈이 얼마야? 소를 반대도 판, 소를 산데도 반필이나 살 수 있는 거 아니겠냐고 이러고 있죠. 회유하고 있죠. 그죠? 야, 우리 땅 파자, 금 캐자. 그러나 영식이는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자, 우리 영식이 인물 유형 한번 잡아볼까? 영식이.
입체적인 인물이거든. 성격 변화 있거든요. 처음에는 어, 우직합니다. 우직하고요. 성실합니다. 우직하고 성실합니다. 그런데 수재의 꼬임에 빠지게 돼요. 그래서 세속적이고 속물적으로 바뀌게 돼요. 속물적, 한탕주의, 한탕주의, 일확천금을 노리는 거, 횡재 노리는 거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러면서 나중에는요, 아껴놨던 씨앗으로 뿌려야 되는 쌀, 이런 거 이제 모종으로 써야 되는 거, 이런 것들까지 다 떡으로 해가지고 제사까지 지내요. 네, 금줄 나오게 해달라고. 자, 그래서 일확천금을 노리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영식이고, 이 영식만 그런 게 아니고 영식의 처도 똑같습니다. 그러나 영식이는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금전판이란 칼 물고 뜀뛰기다. 무모한 행동이다. 이거죠. 에이, 이거는 무모한 행동이다. 잘 되면이면 모르겠지만 못 되면 신세만 좁한다. 좁한다는 망친다. 이거죠. 신세만 망치게 된다. 이렇게 전일부터 들은 소리가 있어서이다. 그 다음 날도 와서 꾀송거리다가 갔다. 꾀송거리다는 꼬이다 갔다. 이 말이야. 꾀다 갔다. 이런 뜻이겠죠. 꾀다 갔다. 자, 그런데 이제는 술병을 가지고 와요. 술병을 가지고 와서 술 마시면서 또 회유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영식이가 넘어갑니다. 네, 회유가 됐습니다. 자, 중약 부분 줄거리로 들어갑니다. 영식이는 수재와 함께 콩밭을 뒤엎고 구덩이를 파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금이 나올 기미는 보이지 않고 마름과 동네 노인들은 영식이의 행동을 보면서 화를 내죠. 조급해진 영식이는 쌀을 꿔다가 떡을 해서 정성스럽게 산제까지 지내지만, 됐지? 이런 모습도 정말 잘못된 모습이겠지, 그죠? 어, 그래서 뭐 어떤 무지라든지 탐욕에서 온 행동이겠죠. 그 후에도 금줄은 잡히지 않습니다. 급기야 절망한 영식은 태도가 돌변한 아내와 말다툼을 벌이다가 폭력을 행사하게 됩니다. 됐죠? 그러니까 이거야. 이제 아내가 어, 아내가 중간에 제사 지낼 때만 했더라도 아내가 막 제사라도 지내가 정성스럽게 하면 안 되겠냐 하면서 막 이랬거든. 근데 금줄이 안 잡혀. 그러니까 아내가 막 투덜거리거든. 이런 걸 그래 왜 하자고 그래가지고 이래. 그래서 때려. 폭력을 해. 막 때립니다. 자, 그 꼴들을 보니 수재는 조바심이 일었습니다. 여기서 그 꼴이란 말은 아내 폭력하는 거. 폭력. 아내 막 심하게 때리거든. 자, 아내를 때리는 것을 보니까 수재는 쫄았어. 그러다가 그 분풀이가 다시 저한테 슬그머니 옮아올 것을 지레 채웠어. 이제 걸리면 죽겠어. 그는 비슬비슬합니다. 어느 틈엔가 구덩이 속으로 시나부로는 어, 그 서서히 서서히 없어져 버립니다. 숨었습니다. 볕은 다사로운 가을 향취를 풍깁니다. 주인을 잃고 콩은 무거운 열매를 둥글둥글 흙에 굴립니다. 자, 익어갑니다. 어, 익어갑니다. 맞은 쪽 산 밑에서 벼들을 베며 기뻐하는 농군들의 노래입니다. 저 농군들의 노래다. 어? 이거 대비되죠? 지금 영식이랑 대비되고 있죠? 그죠? 영식과 대비. 얘들은 성실하네요. 터졌네. 터졌어. 수재는 눈이 휘둥그라게 군문을 뛰어나오며 소리를 칩니다. 손에는 흙 한 줌이 잔뜩 쥐었습니다. 뭐? 하다가 금줄을 잡았어. 금줄 맞나? 아니지. 이거 거짓말하고 있는 거지. 당장의 위기를 모면하고자 이제 친구가 또 도망치려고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다. 금 잡았어. 금 잡았어. 자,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이백오십삼 쪽.
영식이는 기쁨보다 먼저 기가 탁 막혔습니다. 웃어야 울어야 될지 몰랐어요. 자, 나만 입을 반쯤 벌린 채 수재의 얼굴을 멍하니 바라본다. 이리 와봐. 여보, 이게 금이래. 아내를 부릅니다. 방금까지 때렸던 아내죠. 그죠? 자, 이윽고 남편은 아내를 부릅니다. 그리고 내 뭐랬어? 그러게 해보라고 그랬지 하면서 설면설면 덤벼오는 아내가 한결 어여뻤습니다. 자, 이제 때리다가 금이 났다고 하니까 좋은 거야. 그래서 뭐 그랬어. 그러니까 이제 그는 엄지손가락으로 아내 눈물을 지워줘. 얘를 지금 금 나온 줄 알고 이러는 거지. 그러니까 아내가 이렇게 말해. 그 흙 속에 금이 있지요. 영식이 처가 너무 기뻐서 코다리에 고래등 같은 집까지 연상했다. 돼 있지? 아, 상투적인 표현인데 큰 집이다. 이거 봐라. 똑같다 지금. 횡재를 추구하고 있지. 큰 집을 상상할 때 수지는 시원하게 예! 걱정 마세요. 이렇게 막 나옵니다. 해놓고 도망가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끝입니다. 예, 이렇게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뒤에 건 우리가 뭐 생각하지 않아도 알 수가 있죠. 자, 요런 그 상황을 우리가 뭐라 그러는가 하면은 앞에 볼까요? 요런 상황을 우리는 아이러니고 아이러니 종류 중에서 상황적 아이러니라고 얘기해요. 상황적 아이러니. 자, 이비에스 사용 설명서에도 언급이 된 말입니다. 뒤에 보면 제일 마지막 쪽에 조금 뭐 추가적인 걸로 돼 있거든요. 이게 상황적 아이러니입니다. 자, 상황적 아이러니는요. 아이러니 뜻 자체가 반어적이란 뜻이잖아요. 그죠? 자, 상황적인 아이러니는 실제 상황과 인물이 기대했던 상황이 반대로 되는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물의 기대 상황과 아이고, 상황? 상황과 그리고 실제 상황이 반대인 경우입니다. 자, 지금 인물이 알고 있고 기대하고 있는 상황은 금줄이 터진 상황이에요. 하지만 누가 봐도 지금 금이 나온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오는 웃음 유발이지. 해학적인 유발 구조지. 그래서 이런 게 바로 상황적 아이러니고요. 상황적 아이러니 말고 또 다른 아이러니는 말의 아이러니라는 게 있어요. 말의 아이러니 제목이 있잖아요. 금 따는 콩밭. 말의 아이러니는 단어 아이러니, 반어법. 딱 반어법입니다. 그래서 금 따는 콩밭 자체가 금이 없는데 금 따는 콩밭이라고 했으니까 제목은 말의 아이러니. 요것도 이비에스 사용 설명서에 언급이 되어 있는 말입니다. 상황적 아이러니, 그 다음에 말의 아이러니입니다. 반어법을 말하는 겁니다. 뭐 요것만 있는 건 아니고 극적 아이러니라는 말도 있거든요. 인물만 모르고 다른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거, 이런 거. 그래서 뭐 이런 거 있잖아. 왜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있지? 아, 그 오키만 모르지. 엄마랑 그 아저씨랑 썸 타는 거. 근데 우리 다 알고 있지? 그런 게 극적 아이러니라고 하거든. 그거는 이제 안, 안 나와 있으니까 됐고. 자, 상황적 아이러니랑 말의 아이러니 알아놓으면 좋습니다. 이런 거는. 자, 이렇게 해서 금 따는 콩밭은 당시 천구백삼십 년대를 대표하는 작품이고, 그리고 해학적이고 토속적으로 이제 글 쓴 글입니다. 이 김유정의 소설의 특징이 그 두 가지입니다. 해학적, 토속적. 금 따는 콩밭, 만무방, 봄봄, 동백꽃 이런 것들 다 비슷하죠. 농촌을 배경으로 하고 웃기죠. 자, 이렇게 해서 금 따는 콩밭 해설 멈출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안녕.